또한 다 빛나는 말씀 묵상의 요한 전사님입니다. 여러분 월요일 또 화요일 오늘까지 수요일까지 하나님 앞에 경건한 또 거룩한 하루하루를 보냈나요? 또 우리가 이 저녁 7시에 다시 모이게 되었는데 전사님이 주일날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에 더 기도와 더 말씀을 철저하게 해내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또 기뻐 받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함께 깨닫는 지혜가 전사님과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우리 함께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멘. 자, 이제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오늘부터는 우리 본문에 나오는 구절은 전사님이 따로 자막을 이제 띄워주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읽었으면 좋겠다 하는 본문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성경책을 보고 찾으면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성경책 있으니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알겠죠? 성경책 없는 친구들은 꼭 가지고 와야 돼요. 물론 본문에 나오지 않은 구절들은 전사님이 자막으로 또 띄워줘서 함께 읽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17장을 우리가 봤는데요. 16장 16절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86세 나이에 그쳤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17장 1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나이가 어떻게 돼 있죠? 99세 때에 라고 해요. 그러면은 13년이 지난 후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게 된 장면인 거예요. 자, 1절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라고 합니다. 전능한 하나님. 하나님께서 자신을 뭐라고 칭하십니까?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칭하셔요. 전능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많이 들었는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어떤 일에도 못하는 것이 없이 다 할 수 있는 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일이든 불가능이 없으시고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칭하고 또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칭하셨을까요? 16장의 내용이 여러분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함께 보진 않았지만 사라가 자식을 갖지 못해서 지금 이스마엘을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낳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아브라함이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자신의 진짜 아내를 두고 아내가 아닌 하갈, 여종을 통해서 자식을 낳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진짜 자식, 친자식을 갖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고 조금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그 마음을 없애기 위해서 아브라함아, 나 전능한 하나님이야 라고 다시 한번 기억하게끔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3절을 우리 한 번 더 볼까요? 3절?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의 모습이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을 때 아브라함의 모습이 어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런 모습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진짜 엎드리다라는 표시가 아니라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들으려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 가운데 종종 어떤 모습을 취하기도 하죠. 졸거나 딴짓하거나 핸드폰 만지작거리거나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는 아브라함같이 엎드리는 모습을 배워야 하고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본받아야 합니다. 자, 5절을 우리 한 번 더 볼게요. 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멘. 아브람이라는 이름이 지금 어떻게 변하게 됩니까? 아브라함으로 변하게 돼요. 근데 의미까지 바뀌게 되는데 아브람이라는 이름의 원래 의미는 높은 아버지의 의미예요. 높은 아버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아브라함이라는 의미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면 지금 이 이름에서부터 확연히 의미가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돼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꾸게 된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어주신 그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그 이름과 같은 그 약속을 이루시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 번 더 9절을 읽어봅시다. 9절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은 언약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언약인지 10절에 나와 있거든요. 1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여러분, 어떤 언약입니까 지금? 할례를 다 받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할례가 그럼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겠죠. 할례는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포경수술을 얘기합니다. 뭐 남자들은 많이 들어봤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시간 이런 표정 지을 이유도 없고 그런 생각 가질 이유도 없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우리는 이 성경에서 말하는 할례가 어떤 의미인지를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 장면이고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잘 깨달아야 돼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9절에서 14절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또 그의 가족은 물론이고 심지어 종들까지도 이 할례를 다 받아야 된다라고 해요. 할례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할례는 여러분, 남자의 생식기에 포피를 칼로 베는 거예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에 죄를 지었을 때에 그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기 위해서 뭘 가지고, 가축들을 가지고 옵니다. 소가 됐거나 뭐 양이 됐거나. 그리고 그들을 죽임으로써 피를 냄으로써 하나님 앞에 죄를 씻음받을 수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할례는 피를 흘리는 의식이에요. 피를 흘리는 의식. 하나님께서 세우신 율법에 의하면은 모든 더러운 것은 피에 의해서 깨끗하게 되기 때문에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해 인간의 그 죄악과 더러움을 없애기 위해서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이방인들로부터 구별되기 위함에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어떻게 구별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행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할 수 있었고, 이방인들은 할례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칭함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고 이때 말씀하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뭐 병원이 있고 약이 있고 또 의술이 발달했다 하지만 당시에 뭐 병원이 있었습니까? 의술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약이 있어서 쉽게 소독할 수 있을 정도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례를 행하는 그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받기 위함에 있다라는 거예요. 누군들 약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자신의 생식기에 포피를 베면서까지 피를 흘리면서까지 하고 싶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받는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뜻하기 때문입니다. 12절을 보면요, 여러분 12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12절을 보면 할례를 언제 행한다라고 하죠? 난지 8일, 태어난 지 8일째 되었을 때 생식기에 포피를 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 8, 숫자 8이라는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뭐 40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많이 들어서 알잖아요. 막 훈련의 숫자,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의미라고도 배우고 있는데, 숫자 8이라는 의미는 여러분 성경에서 구원 또는 뭐 새로운 출발, 그리고 재창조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 때 구원받은 인원이 몇 명이었죠? 8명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할례를 나중에 받게 되는데 그때도 8일 만에 받게 돼요. 예수님의 할례를 받으신 것도 태어난 후 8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부인한 도마에게 나타나신 것도 부활 후 8일째 되던 날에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숫자 8은 구원, 새 출발, 재창조라는 의미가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숫자의 의미를 해석해서 할렐을 바라본다고 하면은 더 의미가 있는 거겠죠. 할렐은 구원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새로운 출발을 통해 내가 다시 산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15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내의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시게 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16절 같이 사래에게 아들을 낳게 하여 그녀가 아브라함과 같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사래에게 어떤 약속을 해주셨어요? 아들을 낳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해주셨어요. 처음에 배웠었죠, 우리 전능한 하나님. 내가 어떤 일이라도 불가능함 없이 내가 다 할 수 있다. 나 전능한 하나님이야 라고 칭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사래에게 아들이 낳을 것이다. 아들을 낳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17절을 보면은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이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엎드려서 속으로 웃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아브라함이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아브라함이 생각하기에는 이랬던 것 같아요. 아니, 지금 100세가 된 나와 90세가 된 내 아내 사래가 어떻게 자식을 낳을 수 있겠어? 라는 질문을 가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웃게 되었는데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에요. 아브라함에게 믿겨지지 않는 거죠. 인간으로서는 믿겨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능한 하나님입니다. 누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불가능이 없다라는 거예요. 못하실 일이 없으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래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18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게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이거 어떤 뉘앙스입니까? 하나님, 됐어요. 어차피 뭐 저희는 낳을 수 없을 것 같고 그냥 지금 있는 자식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해요. 지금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불리는 아브라함이 지금 믿음이 살짝 흔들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건 아브라함의 뭐 인간적인 부분일 수도 있지만 전사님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함으로써, 관계를 가짐으로써 믿음이 성장해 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중에 이 성경책을 봤을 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이 굉장히 대단했었고 믿음이 엄청 강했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짐으로써 하나님과 소통함으로써 자신이 흔들렸던 믿음을 다시 한번 세우고 넘어져도 다시 한번 세우면서 그런 모습을 통해서 나중에 그 끝에는 정말 흔들리지 않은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또, 아니 아브라함아, 너의 아내 사라를 통해서 내가 아들을 낳을 거야. 그리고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셨어요. 아니, 내가 너의 아내 사라를 통해서 아들 낳게 할 거야. 그리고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 라고 분명하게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마엘도 축복하시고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아들을 낳을 거라고 약속하신 후 아브라함을 떠나서 또 이제 올라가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떠나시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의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과 집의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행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17장에서 이름이 바뀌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할 것은, 그리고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 할례의 의미예요. 할례의 의미. 할례를 함으로써 구별됨을 얻고 과거에 나는 죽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다시 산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할례를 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럼 할례를 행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거겠네요? 당시에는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날 할례를 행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거예요? 라는 질문에서는 B, 그게 정답이 아닙니다. 구약시대에는 할례를 꼭 했어야 했지만 신약시대로 돌아가면서 할례는 조금 바뀌게 되었어요. 어떻게 바뀌게 되었냐면 우리 로마서 2장 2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가르쳤어요. 너희가 율법을 행하면은 너희가 행했던 그 할례가 굉장히 유익하다. 그런데 너희가 율법도 지키지 않으면서 나 할례 했으니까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것은 전혀 쓸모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율법을 범하면서 율법을 지키지도 않으면서 너희가 할례했다는 것은 무할례, 할례를 하지 않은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면 할례가 유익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거면 더 이상 너희의 할례가 의미가 없다라고 가르쳤습니다. 또 바울은 더 이상 육체적인 할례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럼 전도사님, 마음의 할례는 뭐예요? 마음의 할례는 무슨 의미냐면은 우리의 마음의 죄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칼로 도려내어서 영혼이 구원받고 새 생명을 얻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전에 육체적인 할례를 통해서 그 진짜로 내 육체의 생식기에 포피를 베면서 피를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다시 한번 씻음받고 다시 한번 구원받고 다시 한번 새롭게 재창조되는 의미를 가졌다라면은 이제는 내 마음의 그 죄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칼로 도려내어서 그래서 하나님께 나의 영혼이 구원받고 또 새 생명을 얻음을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마음의 할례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할례는요, 나는 죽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할례의 의미를 알게 된 우리는 이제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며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새로운 출발로 다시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들을 길을 허락하시고 또 말씀을 통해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할례의 의미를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당시에 그 육체적인 할례를 행함으로써 피를 흘리면서까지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칭함받고 싶었던 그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육체적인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행할 수 있게 용기와 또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그 죄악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의 죄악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날카로운 말씀을 통해서 모든 죄성들을 도려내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또 깨끗이 용서받음으로써 다시 거듭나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코로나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더욱 깨어있게 하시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 더욱더 주님 말씀 앞에 엎드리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믿음의 세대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들었던 이 말씀이 이곳에서 그치지 않게 하시고 또 남은 한 주간 가운데에 이 말씀을 기억하며 또 한 주를 살아가고 한 주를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우리 항상 했던 광고는 오늘의 다 빛나는 질문의 답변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딱 이 광고를 마지막으로 할게요, 여러분. 전사님 이 광고를 하지 않더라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그 다 빛나는 질문의 답변을 댓글로 달아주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잘 하고 있고, 전사님 꼭 언급하지 않아서 이제 안 써도 되나? 라는 생각하지 말고 전사님 언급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느낀 것들을 나눠주면은 전사님이 또 그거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난주 주일날 전사님이 얘기했는데 우리 코로나 상황에 맞춰서 전사님이 특별 미션을 내줬었죠. 요일별 기도문 작성이었습니다. 요일별 기도문 작성을 꼭 잘 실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사님이 얘기했었지만 한 줄만 쓰는 거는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세 줄 정도, 우리가 기도문을 쓰는 거잖아요. 기도하는 건데 그냥 한 줄만 쓰고 끝낼 수가 없잖아요. 그쵸? 세 줄 이상 정도 써야 그거를 측정하고 달란트를 지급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마음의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문을 잘 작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광고는 이렇게 간단하고요. 또 여러분, 우리가 들었던 이 할례의 의미를 기억하면서 나의 마음 가운데에 있는 그런 죄악된 모습들을 아주 날카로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도려내어서 다시 한번 또 깨끗이 씻김받고 용서받음으로써 다시 한번 거듭남으로써 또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전사님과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이번 주 토요일 날 7시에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안녕.